하겠습니다. 네, 승현은 아니고요. 다른 친구인데 지금 엄마 친구가 와가지고 엄마 목소리가 들릴 수도 있습니다. 술잡 하드. 안녕하세요. 저는 피그맨이에요. 안녕, 나는 피그맨. 안녕, 안녕. 나는 유튜버 피그맨이야. 피그맨, 피그맨, 야, 피그맨, 야, 야. 난 인기가 없어. 난 인기가 없어. 가 없어. 아, 쿵쿵거리지 마. <laughs> 지금 찍고 있거든. 지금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좀 찍고 있어. 오케이, 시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레몬 누구야? 김레몬 너만 따라간다. 김레몬. Impostor 될까? 경찰 뭐라고 했는데? 술잡 한다고 했지? 아, 술잡. 하드 술잡. 과학자. 과학자 쓸모없습니다. 네, 빨리. Vital 다 살고 있고요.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R, U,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됐다. 그냥 됐고요. 창고에서 배선수리. vital 체크. 한 명 죽었어. 한 명 죽었다, 한 명 죽었다, 한 명 죽었다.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죽었어. 여기서, 쉬쉬쉬. 오, 야.
10, 오케이, 20. 이렇게. 오야, 빨강인 줄. 이거. 바이탈 보고. 지금 2명 죽었어. 오케이. 오야, 신고할 뻔. 신고할 뻔, 습관적으로. 콧대가 따서 도대체 뭐를 하려고. 고달픈 아저씨, 고달픈 인생이. 식당 갈까? 어? 나 이렇게 적은 사람이서 하면 안 돼요. 술잡은. 야, 4명이서 하면 아니지. 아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하드 술잡인데? 사람이 너무 적어. 제발 내가 impostor 걸려라. impo 걸려라. imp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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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po. 이거 너 해볼래? 친구한테 가는, 아, 과학자야, 또? 과학자야. 또 과학자. 빨리, 빨리. 빨리, 오, 야, 야, 또 빨강이.
야, 또 빨강이. 야, 이번 전시 눌러. 많이 죽으면. 그게 더 낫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이건 술잡이야. 관리실 가가지고.
응.
오케이, 바로 승인해주고, 처음 바로 승인했습니다. 오케이, 가가지고 식당 배송 수리하고. 10. 지금 한 명 죽었다. 지금 한 명 죽었어. 오, 야, 오, 빨강이, 빨강이. 시시시. 아, 쉣. 오. 빨강이랑 악수 한번 해볼까? 아니냐? 빨강이. 없어, 없어. 오케이. 없어, 없어. 아, 이거 제일 못하겠네. 됐어! 오케이. 오, 한 번만에 성공했고. 바이탈 체크. 2명 죽었습니다. 오, 야, 개무섭네. 한 명만 죽으면 끝인데. 야, 빡세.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둘만 살면 된다. 우리 둘만. 야, 빨강이 오나 보자. 빨강이 오면 바로 X 눌러. 빨리 쳐. 연두야, 빨리 쳐. 연두, 니가 빨리 쳐야지. 아, 연두도 미션하고 있어. 관리실 데이터. 아, 데이터 오래 걸리는데. 일단 이 표본 조사 먼저 하고.
눌러서 시작하고, 다음에 1분 뒤에 다시 와가지고 검사하고. 오씨, 헷갈리네. 연두야, 살아야 돼. 연두야, 넌 살아야 돼. 원자로 가서 원자로 가동시키고 바로 의무실 가가지고 표본 조사하고 키고 있으면 됩니다. 오래 걸려 이거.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가지고 하고 나서 기다리고 있으면 끝. 4, 2, 1, 0. 오케이, 끝! 오케이, 끝! 오케이, 난, 연두 어딨어, 연두 어딨어. 연두, 오케이. 연두, 오케이. 연두야, 연두야, 넌 사기만 하면 돼, 연두. 바이탈. 연두랑 나밖에 안 남았어. impostor는 빨강이, 오야. 연두. 오, 연두야, 연두야, 같이 가. 연두야, 같이. 오, 연두야. 내가 지켜줄게. 너만 안 죽으면 돼. <laughs> 너 대신 내가 죽을게. 집중해. 오야, 야, 온다, 온다, 온다.
아.
야, 진짜 하도 힘든데? 시방.
빨강이 잘한다.
시방. <laughs> 아, 재밌긴 하네. 아, 지금 8분. 지금 영상 찍고 있어. 너는 내 영상을 안 봤겠지만. 아, 또 크루.
오, 과학자? 오케이.
야, 또 과학자야. 또 과학자야.
야, 과학자 말고 쓸만한 거 있냐? 크루 안에서?
어? 야, 두 명? 아, 쟤 그건가 보다. 따라쟁이. 따라쟁이 이거 있거든. 맞추고? 관리실, 오, 씨. 오, 야, 헷갈려. 두 명이 있으니까 헷갈려. 다시. 오, 나 천사 됐다. 오, 나 죽어서 천사 됐어.
임무해도 돼.
나 죽어서 천사 됐어, 지금. 나 죽어서 천사 됐다. 보호해줘야지. 오케이. 난 연두를 좋아해.
에베. 아니,
개빡. 개빡. 야, 이따가 하자. 사람 모아.
모아. 모아, 사람 모아. 사람 모아. 사람 모아. 바로 하지 말고 사람 모아. 아, 이름 바꾸고 싶은데 이름 어떻게 바꾸는지 모르겠어요. 댓글로 적어주세요. 제발 좀. 하는 방법 모르겠어.
야, 한번 이름 지어봤는데.
네.
나도 이름 지었는데. 너 알아서 됐네.
네. 사람. 따라주기. 선생님. 사람이 적어. 사람 적어. 맞춤법 이거 아닙니다. 일부러 하는 겁니다. 일부러 맞춤법 이렇게 한 건데, 아, 다른 게임 할까요? 어떤 형이 이 게임 했는데, 오, 그냥 한 번 더 하고 가겠습니다. 고! 고고고고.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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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고고. 5명 모으면 하자.
어, 바람이니.
오, 가나. 가나 보네. 자. 고고고고. 고. 고. 빨리. 빨리 가자. 빨리 시작해요. 오케이. 7명 모았다. 오케이, 나이스. 어, 엄마 친구 갔나봐. 새로운, 아니, 벌써. 한번 해보고 싶은데.
과연 과학자? 오.
과학자. 난 왜 맨날 과학자가 나오지?
야, 과학자 말고 클론에 쓸만한 거 있냐?
어, 에너지도 있네?
다른 거 있냐?
야, 고퀄이다, 쓸데없이, 이거. 야, 누구였냐? 누구였? 빨강인가? 빨강이? 빨강이나?
빨강, 빨강이, 빨강이.
아, 빨강이였네. 빨강이만 아니면 돼. 행운 치즈. 행운, 치즈야, 치즈야, 치즈야. 치즈야, 너 보호해줄게. 치즈. 보호. 야, 치즈야. 너 가만히 좀 있어. 너 보호 좀 해줄게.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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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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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빨리 미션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겨요. 우리 한 번도 못 이겨봤어요. 치즈님한테만 뭐 할 거예요? 임무 완료. 스캔. 스캔합시다. 문어 세븐. 혈액 AP요? 오케이. 바로 밑으로 가가지고 올려. 그다음 옆으로 가가지고 한 다음에 치즈 보호해주고 아주 전략적. 그 다음 술잡 하드님을 보호해줍시다. 아, 얘 먼저. 빨리 할 수 있는 걸. 끝났다. 패배야. 이제 다른 게임 해보겠습니다. 그 어떤 형이 저한테 게임을 추천해줬는데 뭐라고 게임이냐면 쫄라맨 게임이라고 검색하면 나온다고 했거든요. 네, 잠시만요. 깔고 오겠습니다. 깔아서 들어왔고요. 오, 이 게임 맞다. 이.
링.
혼자.
혼자. 이거
쏴! 쏴 죽여, 쏴 죽여.
알아서 싸줘.
오! 야, 이겼어, 운빨로.
이거 알아서 싸줘.
오, 야, 운빨로 이겼고요.
이거 알아서 싸줘.
1대0. TNT. 넌 뒤졌다, 이제. 응?
와.
개 못하는데? 개 못해, 진짜. 활 발사! 넌 돼지는 건 나였다. <laughs>
야, 이거 멈출 수.
연습하자, 연습. 무조건 연습. 난 있고.
야, 무기 고를 수 있어.
샥. 야, 절로 가야 돼, 절로 가야 돼. 조작이 조금 안 좋네요. 조작을 이쪽으로 해야 되네.
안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걸쳤는데, 걸쳤는데. 아, 조작이 이쪽 방향이고, 이쪽은, 응. 절로 가! 돌격, 돌격, 돌격! 쳐, 쳐, 쳐. 오케이. 안녕. 내가 이겼다.
골. 이거 나가도 되나? 고무고무 청량타. 오씨, 재졌다. 고무고무 청량타 했는데. 롤리팝 넌 되졌다 이제. 되졌어 넌 이제.
뭐야?
<laughs> 롤리팝 강해.
뭐야? 뭐야?
롤리팝 <laughs> 던져버리기? 던져버리기? 절로 뒤로 쳐, 뒤로 쳐. 오씨.
오, 오케이.
응?
<laughs> 어떻게 됐어?
오케이, 야, 망치 이겼다. 넌 되졌다 이제. 되졌. 절로 가야 돼. <laughs> 재지는 건 나였다. 항상 자나깨나 말조심. 발사! 발사! 발사 시, 오씨. 아, 잘했는데. 제가 무기가 더 강했어. 안 해요. 네. 좀 플레이하고 해야지. 야, 씨. 야, 예의가 없네. 처음에는 인사하고 시작해야지. 진짜 예의가 없네. <laughs> 아, 광고가 많이 나오네요, 이 게임 좀. 아, 광고가 좀 많이 나오네요. 씨.
그걸 왜 죽냐?
아, 이 게임에서 싫어, 나 이 게임에서.
아, 뭐.
엄마가 갑자기 방에 쳐들어와가지고 정신을 좀 못 차렸습니다. 죽! 오케이, 올라갔어, 올라갔어. 왜, 살아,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안녕. 오케이.
야, 무기 한번 골라. 야, 이거.
무기 골라서 해볼까?
오케이. 야, 무기 골라. 야, 1, 2,
무기 골라서 한번 해볼까? 무기 여기 보겠습니다. 롤리팝.
롤리팝?
얘는?
야, 이거 이긴 아니냐?
얘도 롤리팝.
<laughs> 롤리팝.
혼자 싸우는 거야, 혼자. 어씨. 무서워. 일단 쳐, 일단 쳐, 일단 쳐. 일단 치고, 씨. 죽었어, 그냥. <laughs> 죽었어, 그냥. 처음부터 다시.
야, 이거 어떻게 한 건데?
돌진!
뭐야?
바이스! 오야, 일로 간다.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네, 네.
오케이, 자, 롤리팝! 개못해. 아, 역시 AI는 못 이겨. AI인가? 돼지세요. 님 돼지세요. 오, 야, 야, 방금 레전.
아까 났으면 바로 이기는 거.
싹.
<laughs> 뭐야, 이겨졌는데?
일부러 갔다. 일부러 갔다. 이건 진짜로 일부러 갔다.
아닌 것 같아.
에이, 아닌 것 같. 바로 돌진! 처음부터 바로 돌진 해주시고. 여기서 춤이나 추자. 응? 바로 피해주고.
오.
이씨.
<laughs>
왜 저래? 좀 뭐 먹일게요.
진짜 블락이 대박임.
맛있다. 찍어 먹었어. 바로 돌진! 돌진! 오야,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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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나 짜보내면 안 돼. 오케이. 아, 날려버리기 했는데. 오케이. 아, 내가 죽은 거야? 아, 롤리팝은 안 되겠다, <laughs> 씨. 야, 우리 두 명이서 할래?
야, 근데 핸드폰.
야, 물음표로. 물음표. 야, 우리 둘이 하자. 물음표야. 몰라, 몰라. 위로 올라가. 발사!
가자!
내가 노란색이야, 지금. 오, 야, 땅이 있구나.
오케이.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 일로 가.
또 올라가.
그 다음, 쏴! 오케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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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
오케이. 롤롤롤로
두 발이 없어서. 으이씨.
롤롤롤로 이겼어. 나 뭐냐? 아, 이거 안 좋은데.
아, 나 얘구나, 드릴. 네, 안녕히 가세요.
으이, 안 돼. 오, 뭐야.
안녕히 가세요.
오케이.
옆으로 가, 옆으로 가.
에, 뭐야, 뭐야.
오케이, 야, 이득. 먹고 할까?
응? 아니, 못 잘까? 아, 뭐야.
나 글러브야, 방금. 어? 안녕.
오! 나이스.
아, 떨어지는 거 먹느라.
응, 나와.
야, 5점 내기야. 레저 발사. 발사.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요? 뭐야, 나는 왜 위에서 나와? 내가 위에.
아, 죽었어.
뭐야?
가시에 자면 죽어.
어떻게 된 거야?
가시에 자면.
아니, 어떻게 된 거야?
가시에 자면 죽어. 야, 5점 내기야.
오케이, 이거 좋지. <laughs> 룰룰룰룰.
아, 그냥 해.
짜! 룰룰룰.
회전 회오리.
룰룰룰룰룰.
짜부, 짜부.
오케이, 잡았다. 밀로 잡을.
오, 야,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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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한 목숨, 한 목숨, 가자, 가자, 가자!
아! 짜!
핫! 핫! 핫!
뻥!
야, 나 한 번 이기면 돼.
내가 이거
나 한 번만.
바로 이겨버릴 거요? 아, 뭐야!
앙, 땡.
아, 센스, 게임 센스.
아, 근데 광고 같은 거. 인터넷 없을 때 하면 되거든? 그러면 여기에 인터넷을 꺼버리면 된다. 인터넷을 꺼버리면 광고를 이제 더 이상 안 봐도 돼.
왜?
광고가 인터넷 있을 때만 나오거든.
게임 아.
야, 드릴이야.
야, 내가 이거야, 뭐해? 아, 뭐해?
드릴!
야, 나와, 이 손. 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내가 드릴이야. 좀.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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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드릴!
오이, 오케이.
예. 야, 바꿔서 하자. <laughs> 야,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아, 왜? 아니, 아니, 왜?
야, 네가 이겼어. 나 5점 땄잖아.
나 오늘, 나 왼손으로 했는데 이겼어.
너는 랜덤.
자, 랜덤 싫은데.
아, 랜덤 재밌잖아.
아, 나.
야, 그럼 나와!
나와! 내 손 나와야 내가 하잖아. 야, 뭐냐?
야, 한 명으로 갔어.
뭐냐?
조용아. 두 명이야.
아, 나 무기할 거야. 아. 저거 뭐냐, 거기?
응, 이거 뭐야? 아, 야, 독심술사 이거 좋아. 야, 커져가지고. 아, 돌진! 독을 어디다, 오, 야, 독, 나이스. 오케이.
오,
빠져, 빠져, 빠져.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케이.
오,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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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나 안 보여, 나 안 보여.
예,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커져, 커져! 덤벼!
오이. 뭐야, 오케이. 오, 안 돼, 안 돼.
씨.
오케이.
아. 야, 이거 운빨이야.
<laughs> 무기 진짜 안, 무기 진짜 쓸모없는 거.
야, 잠시만, 야, 잠시만. 야, 귤 좀 먹자.
무기 진짜 쓸모없는 걸로 얻어먹고요.
오케이, 야, 사실.
무기 진짜 쓸모없는 거 얻었어.
야, 칼, 오, 야, 칼 대 칼이야. 가자! 오, 야, 갈고리, 야, 씨. 갈고리! 갈고리 저쪽으로 하라고!
<laughs> 나 이겼네.
야.
나 2점 먹었다.
야, 5점 내기야, 5점 내기.
아, 나 2점 먹이야. 넌 0점이고 난 2점이야.
아, 롤리팝 좀 나와라.
호, 호, 호.
왜 어떻게 된 거야? 가자!
돼지세요?
뭐야, 뭐야.
이겼죠?
1대2.
갓게임이야, 이거.
그래도 응.
너 이겼냐?
아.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쓰는지 알겠어?
손오공? 손오공?
안 써도 돼. 오랄랄라, 오랄랄라. 아이고, 조준 잘못했어.
KO. 5점 내기야, 이번에.
응.
3대 0 실화? 빵! 마우스.
내려가도 돼, 이건?
올라가, 올라가.
아래로 내려가?
위에.
위에 기차 있구나. 얘 위로 올라가야 될 수도 있는데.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오, 야, 아래 기차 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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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래 기차, 아래 기차, 아래 기차. 오케이, 기차에 차를 타서 가.
<laughs>
5점 내기야? 에이, 쉽네. 야, 미러전 5점. 피그맨 지금 이기고 있어요.
롤롤롤롤롤 롤롤롤롤롤롤롤롤롤 롤롤롤롤롤롤롤 롤롤롤롤.
점프!
아, 이제 가자.
5대 0! <laughs> 5대 0 실화?
난 갈고리를 잘, 난 뭐지?
갈고리? 또 갈고리?
응, 갈고리 할 거야.
아, 갈고리 싫어. 뭐 해볼까?
갈고리 어디냐?
레이저.
야, 갈고리 어디냐?
돌진 할까? 롤리팝 할까?
갈고리 어디냐?
돌진하자.
야, 갈고리, 여기다.
난 돌진해.
야.
난 돌진하겠다. 돌진. 돌진!
어, 이건
하하. 이게 바로 돌진이라고.
돌진도 안 했는데 무슨 돌진이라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도 오케이, 날려버리기.
아래, 이거 아래, 이거 아래로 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날려버리기.
아, 야!
기차. 기차감. 오케이. 개쉽군요.
입장은 제가 더 세요.
3점 내기.
그냥 얘 죽여버리고 했어요.
오케이, 다시 와가지고.
홀롤롤롤로, 홀롤롤롤로, 홀롤롤롤로.
어? 레이저 발사!
아, 위에, 오케이.
레이저 발사.
오케이. 아, 야, 당기지 마, 당기지 마.
난 레이저만 노린다. 난 레이저만 노린다.
아, 당기지, 오케이!
레이저!
아, 당기지!
레이저 라인. 오, 야, 바닥 있네?
오, 위에.
레이저.
오케이. 오케이. 부딪혔고요.
레이저 하고, 올라가, 올라가. 자, 바닥 있어.
오케이. <laughs> 헐.
아, 괜찮아. 내가 이기고 있어.
나 올라가기만 했는데 이긴 거 뭐임?
아, 3점 내기야. 자.
나 이미 장인이야.
왕! 야, 2대2.
나 이미 장인이라고 했잖아.
야, 2대2.
나 이미 장인.
야, 네가 만난 거 너 집에 가.
<laughs>
레이저 바로 발사해주고.
랄랄랄, 랄랄랄랄랄.
바로 죽죠? 개요. 피그맨 승.
아, 뭐야?
이제 잘 가요.
야, 아니야. 아니야.
어, 시간 넘었어? 딱 이 판만 하고 가.
랄랄랄랄랄. 어, 랄랄랄랄랄랄랄.
5점 내, 야, 5점 내기.
어, 랄랄랄랄, 오케이.
야, 5점 내기 판만 하고 가. 알겠지? 5점 먼저 내면 이기는 거야.
아니, 3대
근데 너, 야, 붙어.
이게 너한테 가.
바로 던져버리기? 근데 다시 할까?
네, 피는 제가 더 많죠? 더 많죠, 더 많죠? 올라가 레이저, 올라, 올라.
왕왕대, 왕왕대.
일로 올라가 버리기? 옆으로 가버리기? 옆으로 가.
응, 너 죽어줘? 1초 뒤에 죽어.
뭐야?
야!
안 닿는데 뭐야?
나 죽었어.
안 닿는데 뭐임?
야, 나 한 번 더 이기면 너 가고, 너 두 번 이기면 너 가는 거야.
이미 장이 가나? 이렇게.
너 두 번 이기면 너 가는 거야. 오케이?
아,
안녕, 잘 가.
아, 근데요.
잘 가.
근데 몇 시야?
지금
저
5시.
놀아도 돼?
더 놀아도 돼? 5시인데?
응. 나 6시에 되잖아.
6시? 안녕, 잘 가.
진짜?
엄마 친구 간대.